사랑의 주님, 이 시간 새벽 예배로 나아갔습니다. 예배를 드림으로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는 알지 못하나 우리 호흡을 주관하시고 우리 모든 시작과 끝이 되신 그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 이 시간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 영광 받아주시며 날마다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인생을 통해서 주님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네. 새로 번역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겠습니다. 오늘 피었다 지는 들풀도 입히는 하나님, 진흙 같은 이 몸을 정금 같게 하시네. 푸른 하늘을 나는 새들도 먹이는 하나님, 하물며 우리라 염려 필요 없 우리 마음속 깊은 그곳에 영혼을 내리신 주, 죽음 이기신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시었네.
오늘 피었다 지는 들풀도 입히는 하나님, 진흙 같은 이 몸을 정금 같게 하시네. 네. 라는 말씀은 시편입니다. 시편 구십 편 구십 장을 펴셔서 구십 장 이 절의 말씀을 찾으셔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시편 구십 편 구십 편 이 절입니다. 시편 구십 편 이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시간 나눌 시편 구십 편 이 절의 말씀. 오늘 말씀의 질문은 하나님은 언제부터 언제까지 계십니까? 하나님은 언제부터 언제까지 계십니까? 라는 질문에 오늘 시편 구십 편 이 절의 답으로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시편 구십 편 이 절에서 하고 있습니다. 어, 알 수 없죠. 우리 머리로는 이해하지 못하고, 왜냐하면 사람은 결국 뭐 여러 가지를 발명하고 뭐 이렇게 한다고 하지만 창조는 할 수 없어요. 요즘 보면 사람들이 뭐 많은 것들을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근데 왜 천지는 창조하지 못합니까? 만들 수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뭐 어떤 과학자들 뭐 원숭이에서 이렇게 사람이 되었다. 그럼 그 원숭이는 누가 만들었어요? 원숭이 어디서부터 온 것입니까? 뭐 아메바부터 왔다. 그럼 아메바는 그럼 누가 만들었어요? 이 답을 못합니다. 과학자들 그냥 가정만 할 뿐이지 이럴 것이다라고 가정만 할 뿐이지 밝히지를 못합니다. 아무리 똑똑하게 연구하고 공부하고 해도 밝힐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 이러한 시편 구십 편의 고백들, 이 고백을 우리가 보면서 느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 이러한 말씀의 감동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이, 사람은 결국 감동을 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동물이나 이러한 존재들은 뭐 기쁨도 느끼고 할 수는 있겠지만 사람처럼 이 진정한 감동을 느끼지를 못하는데, 오늘 시편 구십 편 이 절에 왜 이러한 고백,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살아계시는 분이십니다 라고 하고 있냐면, 이 인생에 대한 깨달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 절부터 좀, 좀 보시면요. 오늘 시편 구십 편 삼 절부터 이 사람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인생이라는 이 의미에 대해서 깨닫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이신데 삼 절에 보면 주께서 사람, 우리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티끌, 먼지죠. 그러니까 사람이 결국 흙으로 돌아가지 않습니까? 흙으로 흙이 되지 않습니까? 사람이 죽음 후에 먼지가 되지 않습니까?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람 어떤 분이 돌아가신다라는 표현을, 돌아가신다. 이런 우리 한국말도 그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돌아가신다. 어디로 가는 거예요? 그렇지? 뭐 흙으로 돌아간다. 어디로 돌아간다. 뭐 돌아간다라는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이 인생에 대해서 깊게 묵상하고 있는 오늘 시편이 구십 편이 이제 모세 기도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모세가 어떤 기도를 하고 있는가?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살아계시는 분이시지만 우리는 인생은 티끌로 돌아가는 인생이다. 돌아간다. 사 절도 보시면 주의 목전에는, 주의 앞에서는, 주님의 앞에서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천년이 우리 사람에게는 굉장히 긴 시간일 수 있으나 하나님에게는 어제 하루와 같다. 밤의 한순간 같을 뿐이다. 오 절도 보시면 주께서 그들을, 우리 사람들입니다. 인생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우리 인생을, 사람의 인생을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잠깐 자는 것 같다. 또 아침에 돋는 풀과 같다. 아침에 돋는 풀과 같다. 아침에 돋아난 한 풀이 또 사라지듯이, 나왔다가 사라지듯이. 육 절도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자신들의, 자신의, 우리 인간의 인생을 깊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어, 젊을 때는 이런 생각을 잘 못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점점 세월을 살아갈수록 인생이 뭘까? 젊을 때는 뭐 혈기가 왕성하다 하나요? 근데 요즘은 뭐 나이가 들어도 혈기 왕성합니다. 어떤 왕성? 세상에 욕심이 많고 세상에서 저 사람이 저거 하네? 나도 이거 해야지. 저 사람 저거 샀네? 나도 저거 사야지. 저렇게 하네? 나도 해야지. 이러한 그 거기에 쿵덩 빠져 있으면 이러한 인생의 의미가 느껴지지 않아요. 그러나 아무리 가져도 아무리 먹어도 아무리 뭔가를 이뤄도 만족이 없음을 느끼게 될 때 인생이 뭘까? 사는 게 뭘까?
내가 왜 살까? 라는 고민을 하게 될 때, 아, 그래. 사람은 이 풀과 같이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꽃이 피었다가 시들어듯이, 시들어듯이 들듯이 그래, 나도 죽으면 저처럼 먼지가 되고 흙이 되는데 인생이 뭘까? 라고 하는 고민 속에 지금 이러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 보시면 결국 인생은 이렇게 이러한 인생이 될 수 있어요. 칠 절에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주의 노와 주의 분내심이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심판을 말합니다. 결국 인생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심판, 결국 죽음이라고 하는 죽음은 굉장히 무서운 거 아니겠습니까? 사실 우리 인간에게. 누구에게나 죽음이 찾아오지 않습니까? 사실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사실. 죽음을 뭐 아무리 좋게 표현할지라도 사실 이 죽음이라는 것은 인간에게 굉장히 큰 공포입니다. 그러나 이 공포를 왜 하나님이 주시는가? 팔 절에도 보시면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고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에 두셨사오니. 결국 이 죄라고 하는 것이죠. 죄. 이 죄 앞에, 죄, 죄악 때문에, 죄 때문에 결국 심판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어릴 때 뭐 누구든지 학교에서든지 어디든지 부모님에 있어든지 죄를 지면, 잘못을 저지르면 매를 맞지 않습니까? 혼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 인생의 끝날에 사망이라고 하는 형벌이 있잖아요. 벌이 있지 않습니까? 왜요? 이 인생이 죄로 덮여 있기 때문에. 이 그래서 이 죄에 대해서 또 심판에 대해서 죽음이라는 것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아, 왜 죽어야 되지? 왜 죽어야 되지? 그래서 역사를 보더라도 어, 많이 이룬 사람들, 세상에서 많이 이룬 사람들이 꼭 하고자 하는 게 뭐였습니까? 안 죽고 싶은 거였어요. 안 죽고 싶은. 가장 유명한 예가 중국의 모든 그 대륙을 통일한 진시황 아닙니까? 안 죽고 싶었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안 죽고 싶어서 무덤을 만드는데 그 무덤에 자기가 죽을 때 무덤에 자기만 안 죽고 엄청나게 많은 사람을 그냥 생매장시키잖아요. 왜요? 그들이 죽어서도 내가 죽어서 그들도 같이 죽어서 그들이 나를 영원토록 이렇게 시중 들어야 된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죽으면 다 죽는 거지. 무슨 시중이 됩니까? 그리고 엄청난 크기의 중국에 가보면 있지 않습니까? 묘를 만들어 이렇게 군사들의 형상을 만들어 놨잖아요. 왜요? 안 죽고 싶었어요. 그러나 안 죽을 수가 없잖아요. 왜 죽을까? 그리고 왜 매 맞습니까? 매를 왜, 왜 혼납니까? 잘못해서.
그래서 우리 인간은 사실 이 죄로 인해서, 죄가 결국 뭘까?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는 완전하지 못하다, 완벽할 수 없다는 거예요. 날마다 부족하잖아요. 여러분들 마음속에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고 이런 게 다 사실은 죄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이 죄의 문제 속에서, 이 죽음의 결론 속에서 누구를 붙잡아야 되느냐 했을 때 구 절, 십 절 쭉 보시면 구 절에 우리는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십 절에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고백을 하면서 결국 우리의 인생은 이렇게 짧습니다. 짧은 인생, 주의 구절의 말씀처럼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간다 라고 하는 고백 속에서 이 시편 구십 편에서 이러한 기도를 합니다. 뭘 구하는가? 이러한 인식 속에, 이 인생이라고 하는 인식 속에, 깨달음, 깨달음 속에 뭘 구하는지 보시기 바랍니다. 십이 절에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은 이거예요. 하나님, 우리는 죄인입니다. 결국 죄 때문에 죽습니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마음을 주시옵소서. 이 지혜로운 마음이 뭡니까? 성경 전체에서 제가 주일 오후 예배 때 강조했었죠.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뭐냐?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신앙생활은요, 우리가 거룩해지는 게 뭐예요? 완벽해지는 것입니까? 아니에요. 어떤 분은 신앙생활 완벽하다는 걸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직분 있으면 직분을 잘 완벽하게 모든 일 다 하고, 예배가 있으면 예배 하나도 안 빠지고 예배 다 드리고, 이걸 완벽함이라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그렇게 뭐 어떤 분은 또 기도하시는 분들은 내가 기도 하루에 뭐 열 시간, 열두 시간 하는 것, 그런다고 내가 완벽해집니까? 완벽해지지 않아요. 중요한 건 뭐예요? 지혜로운 마음이라고 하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끝까지 붙잡는 것. 그럼 우리의 인생은 완벽해질 수 없어요. 완벽함이란 없습니다. 우리 존재에게. 우리는 완벽하고 싶죠. 그래서 마음속에는 항상 부족함이 있잖아요. 아유, 백 퍼센트 중에 일 퍼센트가 부족해. 날마다 부족해요. 일 퍼센트 채울 수 있어요? 못 채웁니다. 어느 누구도 인간의 이 부족함을 채울 수 없어요. 이 땅에 완벽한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아무리 돈 많고 아무리 성공한 사람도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완벽하지 못해요. 그래서 뭐 해야 돼요? 십이 절처럼 우리에게, 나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주소서. 내가 언제까지나 영원히 살지 못한다는 걸 깨달아 계수함을, 계수한다는 건 세는 거 아닙니까? 우리 나를 세는 거예요. 내가 언제까지 살 수 있을까? 모른다. 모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이 지혜로운 마음이 뭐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인생. 또 십사 절에 이렇게 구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러한 마음을 가지시고 구하시며 살아가시기 바라는데요. 십사 절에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소서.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이 아침이 새벽입니다. 지금 우리 이 시간이 우리 한국교회가 왜 새벽 예배를 드리게 됐는가? 이 아침에라는 이 고백 때문에. 왜요? 아침에 일어나서 사람들은 바쁘게 일하기 바쁩니다. 다섯 시, 네 시, 세 시 일찍 일어나서 돈 벌러 가기 바쁘죠. 그러나 예수님 믿는 우리들은 인생의 목적이 돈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먼저 예배를 드리고 하루를 시작하는 그 습관으로 문화가 생겨서 이 새벽 예배가 생겼지 않습니까? 그러나 요즘은 이제 그런 것이 다 사라지고 있죠. 드릴 필요를 못 느껴요. 왜요? 안 드려도 돈 잘 벌어요. 안 들어도 오히려 안 드릴 때 더 힘이 있어요. 더 개운하고 피곤하지 않아요. 왜요? 더 깊게 자고 일어나고 더 이렇게 이 시간에 돈 벌면 더 좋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의 인생의 목적은 그런 것이 아니고요. 십사 절에 보듯이 우리는 여러분들 여기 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듯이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이 주의 인자하심이 뭡니까? 인자한다는 게 뭐예요? 불쌍히 여겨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인간은요, 불쌍히 여김을 받고 싶어 해요. 왜요? 완벽하지 못하니까. 그래서 근데 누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냐? 사람에게 불쌍히 여김 받으면 좀 기분 안 좋아요, 사실. 그렇잖아요. 날 무시하는 것 같고 나 괜히 좀 불쌍히 여겨주면 좀 그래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다는 걸 붙잡으면 기뻐요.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니까. 내가 불쌍한 거 사람에겐 보이고 싶지 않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에게 보이고 싶어요. 하나님, 저 불쌍해요. 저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존재고 오늘도 죽을지 모르는 존재고 하나님, 저 죽음이 두려워요. 하나님, 저 인생 살 때 너무나 많은 고민이 있고 슬픔이 있어요. 아픔이 있어요. 괴로움이 있어요. 사람에겐 보이면 좀 부끄러울 수 있지만 하나님에게는 보일 때 마음이 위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우리 인생이 어떻게 해야 즐겁고 어떻게 해야 기쁠 수 있습니까? 뭐 세상을 많이 가져야 됩니까? 아니요.
아무리 먹고 싶은 거 먹어도요. 먹고 싶기, 먹, 먹기 전에는 아, 먹고 싶다, 아, 먹고 싶다. 먹고 나면 그냥 그렇네 이래요. 그래서 진정한 만족은 우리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 나아가는 모습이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구하고 있는, 불쌍히 여겨달라고 구하고 있는 기도의 모습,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 십육 절, 십육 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여기 보시면 주께서 행하신 일, 바로 이 하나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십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일을 행하십니까? 예수님을 통해 보여주셨듯이 우리에게 십자가를 지게 하시고 또 십자가를 지고 영생 부활로 나아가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십니다. 그 일을 우리 주의 종들, 주의 종들 우리 모두입니다. 예수님 믿는 누구에게나 나타내시며 그럴 때 주의 영광을, 주의 영광은 뭡니까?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우리 예수님 믿는 자들에게 나타내소서. 이걸 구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구하는 인생이 가장 행복한 인생입니다. 이렇게 구할 수 있는 인생, 하나님께 이렇게 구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인생이 가장 복된 인생이에요. 그래서 이 시간 여러분들이 세상을 기준으로 볼 때는 이것도 부족하고 저것도 부족하고, 예, 여러분 그거 다 채울 수 없습니다. 인생 천년 살아도 못 채워요. 만년 살아도 못 채워요. 인간의 부족함은요, 천년, 만년, 백년, 백만 년 살아도 그 부족함 못 채웁니다. 우리의 영원한 진정한 체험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을 붙잡으신 지혜로운 마음을 가지시는 오늘 하루, 기쁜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예배를 드림으로 우리의 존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는 오늘도 하루를 살다가 오늘도 돌아가야 될 때가 올 수 있는 그러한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붙잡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주님, 우리가 날마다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앞에 구할 때에 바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십자가를 통한 부활의 역사를 구하면서 날마다 주님 바라보며 우리의 호흡이 끝나는 날이 언제인지 모르기에 영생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복입니다. 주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오늘도 영생을 바라볼 수 있게 하신 주님, 주님을 끝까지 붙잡고 천국을 향해 오늘도 하루하루 주님 허락하시는 순간까지 걸어가며 인생을 살아갈 것입니다. 주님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우리에게 이러한 인생 살지 못하게끔 세상의 것으로 날마다 부족함을 느끼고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불평 불만에 휩싸이게 하며 감사도 없어지고 기쁨도 없어지고 날마다 욕심만 많아지게 만들고 시기만 많아지게 하는 이 원수 마귀 사단 귀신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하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수요 예배가 있는 수요일입니다. 예배를 지키기 위해서 하루를 또 노력하며 말씀을 붙잡기 위해서 예배를 지키기 위해서 또 살아갈 때에 주님 그 열매에 각자의 것이오니 주님 그 모든 열매를 통해서 인생의 열매를 통해서 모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새로 번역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영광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안 돼, 안 돼.